긴가만 대답하시고 아니면 아니라 그래도 좋아요.
네.
아니면 내가 쪽팔리지 당신 쪽팔린 건 아니잖아.
네.
그치? 당신 올해 언니는 올해 누가 집에서 산소 이장하려고 마음 먹고 있어?
네.
죽으려고 작정하지는 않았겠지?
아니요. <laughs> 죽으려고는 했었어요.
아니 그 뜻이 아니라 이따 봐줄게. <laughs> 내가 지금 순간적으로 산소를 이장한 게 보여서 이장하려고 마음 먹는 게 보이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네, 네, 맞아요.
산소 이장하려고 그러는 거지.
네.
사람들이 지금 오해를 하고 많이 계시는데 4월달에 윤달이 맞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4월달에 이장을 많이 하시려고 생각을 하시고 산소를 건들려고 많이 하시는데 이번 4월달이 그렇게 좋은 윤달이 아니에요. 진짜 말 그대로 사예요. 사. 죽음의 사란 말이에요. 산소 잘못 건드렸다가 정말 진짜 안 좋은 일 당하지 마시고 한번 산소 건드려야 될 분들은 한번 무속인 집에 가서 건드려도 되냐고 한번 물어보시고 했으면 좋겠어. 그래야지 앞일에 닥쳐온 일이 그렇게 크게 닥치지는 않을 거야. 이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내가 구독자분들한테 오늘 주는 선물입니다. 잘 알아들으세요. 산소 건드리시려고 그러시죠 오늘?
네.
근데 산소를 건드리시려고 그러는데 산소를 안 건드렸으면 좋겠는데 언니는 산소를 안 건들고 싶어도 어쩔 수 없이 산소를 건드려야 돼.
네, 맞아요.
내 땅이 아니야.
네.
근데 원래는 당신 집 땅이야.
<laughs> 네, 맞아요.
뭐 개 같은 경우가 있냐? 말이 사람들이 그럴 거야. 무슨 말을 줬다고 그래? 내 땅이야. 근데 원래는 아니야. 원래는 기야. 근데 왜냐면 이거 우리 웃분들이 산을 살았을 때 옛날 노인들은 내가 산 샀으니까 내 거다.
네.
종이 한 장 그거 하나 갖고 있으면 땡이거든.
네, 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 가서 등기 나라에서 등기를 찍고 그리고 옮겨놨으면 언니 산이 된다는 말이지.
네.
근데 그걸 못 해놨다고 이러네. 어느 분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산 주인이 안 옮겨놨으니까 온 주인이 거기서 나가라고 하니까 온 주인도 아니래. 온 주인이 그 산을 팔아먹어 버렸다네.
네, 맞아요.
산을 팔아먹어 버렸으니 그 팔아먹은 사람이 여기를 갖다가 팔아고, 그리고 막 얘 돌로 막 산소 주위를 막 돌로 다 이렇게 막아놨어요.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사방을 다 쌓아놨었어요.
산소 안 빨리 파가라고?
네.
아무리 나무 산소지만 국가에서 하는 것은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이 산소를 파가지고 혹시 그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어요? 무슨 집을 진대요?
네, 집을 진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미친 거네. 어? 이 사람 집 지어놓고 나서 이렇게 무당의 악담은 아니에요. 보이는 게 있어서 말을 하는데 아마 앞에서 자손들 팍팍 쓰러질 겁니다. 응? 그건 당신이 그것은 뭐 상관없고, 자손이 쓰러지는데 누가 쓰러지든 나하고는 상관이 없고, 왜냐면 산소를 우리는 못 옮겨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옮기라 그러고, 그리고 이렇게 산소를 옮기게 되면은 보상이라는 것도 있는 거예요.
네.
근데 보상 안 줘요?
최소 비용만 줬어요.
얼마?
240이요.
<laughs> 연명하고 자빠졌네. 그거는 아니지. 그건 진짜 아니지. 그건 아무리 아니지. 내가 오늘 조상점을 볼 겁니다.
네.
조상점을 보면서 내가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산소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산소 이야기가 안 나왔으면 조상점을 안 보고 당신 왜 그랬어 그런 사는 인생 이야기를 할 텐데, 오늘 이 집은 조상점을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네.
어? 한번 물어볼게. 어떤 할아버지가 좀 꼽추야.
네.
꼽추 할아버지가 누구야?
저희 외가 쪽 육촌 아저씨요.
아니, 육촌 아저씨 말고 누가 약간 장애를 가진 할아버지.
네네. 저희 친할아버지.
꼽지의 할아버지에다가 친할아버지. 그 장애를 두 분이 지금, 한 분은 장애가 아니고 한 분은 어디 잘 올라갔나 봐.
네네.
나무에.
네, 맞아요, 맞아요.
나무에 올라가가지고 떨어져서 꼽추같이 이렇게 목이 있잖아.
네네.
이렇게 돼가지고 경추라 그래야 되지.
네네, 맞아요. 네네.
직방으로 살아난 것도 그 당시에 살아있는 것도 진짜 하늘의 영광이었네.
네네.
하늘에 내린 선물이었네.
네.
근데 돌아가신 지가 별로 1년짜밖에 안 들어오시는데
네. 네, 맞아요.
무조건 맞다 맞다 하지 마시고, 알았지? 긴 것만 맞다 맞다 해주시고.
네, 맞아요.
근데 한번 물어볼게. 이 할아버지 아까 내가 그랬잖아. 장애를 가지고 계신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 와이프라 그래야 되지. 와이프가 당신한테 징조할머니야?
네.
징조할머니?
네.
징조할머니고, 내 할머니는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까? 이 증조 할머니한테 엄청 맞고 살았어요?
네. 많이
아니, 어떻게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때려? 옛날 시절이라서 그런가?
네.
근데 이 마음에서 불쌍하다고 느껴야 돼. 내가 그 시어머니가 그렇게 맞고 산 것을. 근데 느껴지지가 않아. 왜 안 느껴지냐면 첫째로 이럴 때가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 난감한 게 바보의 신랑을 만났단 말이지. 만나서 살아준 것만 해도 아무리 옛날 분이라도 고맙게 생각해야 되잖아.
네.
근데 왜 이렇게 무지하게 그 며느리한테 대했을까? 근데 그것은 그 며느리가 끝나야 되는데 당신 엄마를 말하는 거예요.
네.
당신 엄마. 당신 엄마를 또 그 내 할머니가 너무 시집살이 너무 시켜서 살 수가 없을 만큼의 정말로 두 손 두 발 펴놓고 살 수가 없을 만큼의 고생을 했다는데 맞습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거 조상점을 본다고 이야기를 했죠.
네.
오늘. 그런데 진짜 어이없는 게, 참 어이없는 게, 참 왜 아버지는 왜 내 엄마를 한 번도 돌보줄 생각을 못했을까? 아무리 내 엄마가, 그러니까 아버지 할머니인 거 말을 하는 거예요.
네.
내 엄마가 아무리 저기 그래도 좀 이렇게 다독거려, 뭐 할머니가 뭐라 그러면 아버지라도 다독거려줘야 되는데 아버지하고 똑같이 할머니하고 막당구를 치면서 엄마를 몰아냈어요.
네, 맞아요.
또한 그 언니네 그 뭐 고모면 고모, 뭐 큰아버지 뭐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작은아버지 똑같이 엄마를 사람 취급을 안 했다고 지금 그러셔.
네, 맞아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이 입이 되게 방정 맞았나 봐. 이 자손한테 가서 언니 엄마 욕하고 저 사람한테 엄마 언니 엄마 욕하고 이 자손한테 아니 밥은 당신 엄마한테 받아 처먹으면서 막 하나니까 막 말 막 나오네.
네, 네, 맞아요.
시부랄. 어? 틀렸어요?
맞아요.
한번 이제 물어볼게요. 엄마를 대면 되게 추워요. 지금 내가 온 몸이 으실으실 떨려요. 이 엄마 집 나가가지고 오갈 때 엄마가 살아생전도 당신 집에서 살아생전도 죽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이 컸대요.
네, 맞아요.
농약을 먹고 죽어야 되나, 내가 목매달아서 죽여야 되나, 내가 목을 갖다가 따서 죽어야 되나. 정말 눈물로 살았대 엄마가.
네.
사는 동안. 그렇게도 오래 살지도 못한 엄마예요. 응?
네, 맞아요.
젊은 청춘에 가셨나 봐. 근데 한번 물어볼게.
네.
당신의 자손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야?
네.
다섯에 딸 둘에 아들 셋이야?
네. 맞아요.
아들 셋?
네.
아우, 그 5명을 두고 눈 감았을 때는 어떤 심정이었을까? 근데 내 집에서 돌아가시지를 못하고 엄마 말씀이에요. 엄마 말씀에 한쪽은 피를 이렇게 범벅하게 하고 들으시고 한쪽에는 물을 갖다가 다 젖어가지고 좀 뒤에 서 계시거든요.
네네.
지금 뒤에 사고 밖에 나갔어.
네.
엄마가 쫓겨나서 그 사고로 가신 거예요.
네네, 맞아요.
사고로 가시는데 왜 물이 다 이렇게 보이는 거지? 물이 다 젖어가지고.
사고 나셨는데 강에서 건졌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 사고 날 때 그냥 쫙 오토바이예요.
네. 네네, 맞아요.
아, 소름 끼쳐. 오토바이를 치면서 그냥 머리 터지면서 강으로 이렇게 이거 슉 날리면서 가버린 거예요.
네. 네네, 맞아요. 네네, 네.
근데 이거 오토바이 그 사람이 엄마를 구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엄마 살을 수도 있었다는데 뺑소니 당한 거예요.
그것까지는 제가 어려서 자세히 모르겠는데 형체를 알아보질 못했대요.
왜냐면 지금 머리에 피가 쫙 이렇게 흘러내리고 한쪽으로는 물이 쫙 흘러내려. 그러면서 몸이 너무 추워.
네네, 맞아요.
어? 근데 산소 이야기 나와서 나 오늘 조상점을 보는 거야.
네.
엄마 산소가 없어.
네, 맞아요.
당신 아버지 돌아가셨지.
네.
당신 아버지 오장육부 썩어서 죽었지.
네.
김금만 오장육부에서 고름 찍찍 나서 죽었지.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개자식. 응? 죽은 사람이라도 나 욕해. 딸 앞에서 아버지한테 욕해서 미안해. 근데 개자식 맞아. 응? 당신이 셋째야 집에서?
네.
셋째인데 당신이 벌어 먹여 살렸어?
네.
가족들 다?
네.
아, 이거 진짜 환장한 노릇이네. 근데 당신이 오빠가 큰오빠예요?
네.
큰오빠?
네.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 오빠 집 나갔죠?
네.
김금만 미쳐서 집 나갔죠?
네, 맞아요. 네.
오빠 엄마 돌아가시고서 언니예요?
네, 언니.
언니도 미쳐서 집 나갔죠?
네, 맞아요.
둘 다 미쳐버렸죠?
네.
어?
그리고 당신 혼자 정신줄 놓지 않고 살라고 무척 노력한 사람이에요. 돈 벌어서 어린 나이에 객지생활 했다 합니다.
네, 맞아요.
어? 중학교 졸업하고 올라서 객지생활하는 거야? 초등학교 졸업하고 객지생활한 거야?
초등학교.
초등학교. 창피한 것은 아니야. 왜냐면 지금도 키가 작지만 그때도 키가 작았나 봐. 이게 중학생, 초등학생인지 그치? 그 어린 나이에 산자에 들어가다 보니까 그건 뭐 좀 그래. 가서 공장 다니신 거야?
네.
공장 다니면서 돈 벌어서 내 집에 붙여줬어. 동생들 잘 키우라고. 근데 내 동생들 거지들이 돼 있네. 할머니하고 아빠가 돈 다 헤쳐먹고.
네.
틀렸으면 따주고.
아니요. 맞아요.
참 어이없었겠다. 그치?
네.
근데 아까 내가 아버지한테 개자식 욕을 했잖아. 이것도 개자식이고 저것도 개자식이고 이것도 개자식이야. 다 개자식이야. 내가 진짜 화가 나서 욕을 하는 이유가 있어. 엄마 산소가 안 보이는데 엄마 말씀에 이 말을 해. 내가 살았어도 내 쉴 공간이 없었노라. 근데 내가 죽었어도 내가 쉴 공간이 없었노라. 당신들은 엄마 산소 몰라.
네, 몰라요.
응? 엄마 산소 모른다고.
네.
아버지 산소는 보여. 근데 아버지도 돌아가신 지가 그렇게 오래되게 안 보여. 1, 2, 3, 3, 4는 말하자면 그쪽밖에 안 보여.
네, 3년 됐어요.
그쵸?
네.
그쪽밖에 안 보여. 그러면 이거 산소를 옮겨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3년밖에 안 되는 산소를 옮기라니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근데 아버지 산소가 묘가 안 보여. 산소는 있는데 묘는 안 보여. 할머니 할아버지 산소는 있는데 보이는데 아버지 산소는 안 보여. 어?
네. 화장했어요.
화장해서 나무 밑에다가 집어넣은 거예요.
네. 네, 네, 맞아요.
아버지 해달라 그랬어요.
네.
그렇게. 응? 근데 아버지가 가실 때는 뉘우침을 좀 했다네요.
네, 맞아요.
엄마에 대한 뉘우침은 했다 그러시네요.
네, 네.
내가 욕을 하도 해대니까는 뒤에서 그러네요. 그만하라고요. <laughs> 나도 많이 뉘우쳤다고. 응? 아버지가 엄마 가시고 나서 근데 왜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왜 이 말을 하냐면 아버지가 살아생전 약주를 겁나 좋아하셨어요.
네. 거의 맨날 드셨어요.
그것도 엄마 가시고 나서부터 더 많이 드셨죠.
네.
더 완전 술로 죄책감에 술로 사셨죠.
네.
근데 술 먹다가 혹시 엄마 시신 잃어버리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화장터에서?
맞아요.
아우 소름 끼쳐. 이 또라이 새끼.
그래서 아까 내가 했잖아. 엄마 산소가 안 보이고 엄마 말씀하시길 내 자식이 나를 찾아올 곳이 없노라. 보고 싶어도 내 자식들이 내 있는 내 자리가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고 엄마 말씀에 우시면서 피를 토하면서 여기서 그 사고 난 사람, 사고 낸 사람도 진짜 나쁘네.
네.
그때는 엄마가 건져줬으면 아니에요. 물로 떨어진 게 아니래요. 물로 떨어진 게 아니라 오토바이 사고로 엄마가 이미 이게 이렇게 뭐라 그러지? 다 갈겼대요. 갈겼는데 그냥 또 한번 갈겨버렸대요. 갈겨버리고 자기 그 저기를 못 찾기 위해서 물에다가 버려버렸대요. 그러니까 오토바이 사고 나면서 엄마가 물로 빠진 게 아니었다는 소리예요. 이건 정확할 겁니다. 엄마 말씀이 그러네. 내가 아까 이야기를 그렇게 했더니 나 뒤에서 그런 게 아니라고, 그런 게 아니라 2차 저차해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거 엄마의 말씀이니까 죽은 자의 말씀이니까 정확할 겁니다.
네.
내가 지금 당신을 맞추고 있다면.
네.
근데 화장터에서 술 먹다가 자기 마누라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이거 우리가?
왜요?
예, 그걸 갖다가 놓친 사람이 어딨니? 어? 그리고 아버지는 마누라를 그래도 내 선산에 말하자면 내 선산에 묻히고 싶어 했대요. 아버지는.
네.
근데 가족들이, 아버지 가족들이 못 묻히게 했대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거기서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이성을 잃어버린 거야. 화장터에서.
네.
그리고 어떤 게 내 마누라 유골인지도 모르는 거야. 응? 눈 떴을 때는 이미 마누라 유골은 사라지고 없었어. 맞죠?
네.
참 외롭게 컸겠다 당신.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만 물어볼게. 당신 이혼했지?
네.
이혼했는데 당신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다. 응? 당신 남자가 남편이 만만치 않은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남편이. 긴 것만 대답해줘. 빨리빨리 해줘.
네, 네, 맞아요.
근데 이혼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남자는 무슨 일을 지금 벌이고 있어. 무슨 일을 벌이면서 훗날에 당신이랑 같이 산대.
네. 맞아요.
근데 당신은 이 사람 소름 끼쳐서 살기 쉽지 않거든?
네, 맞아요.
근데 또 한 가지 물어볼게. 딸이 둘이에요.
네, 맞아요.
근데 얘들 왜 놀아요?
모르겠어요.
왜 일도 않고 놀아요?
응? 나이 좀 적어봐요. 얘가 둘째예요?
네.
나이가 어리니까 둘째겠지?
네.
얘는 아예 일할 생각을 안 하구만.
네, 맞아요.
얘는 뭔가를 하기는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 뭔가를 마음을 먹고 있는데 자꾸 그거 조금 하다가 말고 조금 하다가 말고 조금 하다가 말고 왜 끈이 없어.
네. 네, 맞아요.
근데 이 아이들이 정신을 차리려면은 아직은 멀었어. 어? 이때까지는 엄마 혼자 일해야 돼. 근데 이래서 그래도 큰아이 같은 것은 엄마가 도와주긴 도와주지만 조금 조금 지가 지 그 밥벌이는 조금씩 조금씩 한 걸로 느껴져.
네, 네, 맞아요.
근데 작은 애는 전혀 아니야.
네.
그치? 작은 애 많이 빌어주세요. 절에 가시고 싶으면 절에 가서 많이 빌어주시고, 큰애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네.
많이 빌어주세요. 애들이 줏대 없이 갈 곳이 없노라. 마음속에 또 한 가지만 말을 하자면 애들하고 아버지는 연이 안 끊어진 걸로 지금 느껴져요.
네, 맞아요.
아버지하고 전화하지요.
네.
그러면서 엄마 보고 다 아버지가 묻고, 애들이 엄마는 뭐하니?
네.
엄마는 어떻게 사니? 당신이 이혼한 거 아니야. 이혼을 했는데 애들로부터 다 있잖아. 신랑 연탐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애들한테도 아버지하고 연 끊으려면 확실히 끊으라고 말을 해줘. 그게 당신 살 길이야.
네.
응? 당신 나이 몇 살인가 좀 적어봐. 2년만 고생해.
그럼 괜찮으세요?
2년만 고생하면 웃는다. 웃는다. 저 이모야 2년만 고생하면 웃는다.
어, 고맙습니다.
정말로 우리 엄마같이 똑같이 산 사람이야. 우리 엄마같이 똑같이 산 사람이래. 그러면 다 또 뽀록 난 사람도 있고, 우리 엄마처럼 되게 힘들게 살았고, 우리 엄마처럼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야. 우리 엄마처럼 마음의 병이 커. 상처도 커. 우리 엄마는 나무 병을 잘 읽어주면서 우리 엄마는 자기 병은 솔직히 못 읽어. 읽는 줄 아는데 우리 엄마는 어떻게 풀어야 될지를 몰라. 우리 동자가 지금 그러면서 엄마가 많이 저 이모야 많이 빌어주면서 저 이모야도 엄마 의지 많이 삼아서 이렇게 같이 같이 한 번씩 놀러 다니고 그러면은 언니가 좋을 일이 있다고 2년만 고생해. 2년만 고생하고 나면은 그래도 속썩였던 것이 속색인 것들이, 아, 이제 그때도 내 맘 좀 알아주고, 정말 자식이 아니라 엔스 갔을 때 어떻게 보면은 저렇게 어떻게까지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면서 산 줄 알면서 어떻게까지 저렇게까지 하나 엄마가 가슴속에서 많이 그렇대. 응? 그래서 이모는 친정도 없고 시댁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혼자밖에 없어. 어?
네, 맞아.
우리 이모야는 그래. 우리 이모는 너무너무 불쌍한 이모야. 고생 너무너무 많이 했어. 어렸을 때부터. 어? 어? 정말 우리 이모야 어렸을 때 진짜 별 보고 울고 달 보고 울고 밤마다 그렇게 울었대.
네, 맞아.
응? 그런 인생 살았던 우리 이모야 시집갔어도 마음 한 번도 편한 적이 없었대.
네.
어? 응. 근데 응? 두 밤만 자면 웃겨준대. 근데 애기들 두 밤은 2년, 2년 뭐 그 정도 될 수 있어.
네.
네. 그때부터는 이모야 웃게 사는 인생 해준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그래.
네, 고맙습니다.
오늘 실컷 울고 가셔도 상관없어. 어? 어머니 한 풀어주세요. 끝나세요. 끝나고 기다리세요.
네.
내가 이 망자의 한은 오늘 내가 풀어주겠습니다. 끝나고. 너무 안쓰러워서, 너무 가엾어서, 너무 불쌍해서, 어? 집에 있어서 갈 데가 없었어. 죽어서도 갈 데가 없었어. 그 자식 아까 내가 몇 명이라 했지 까먹었다.
다섯.
5명? 전부 다 전부 까먹어. 5명의 자식을 두고 그렇게 가실 때 자기 마음은 얼마나 힘들었을 거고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내가 오늘 저녁에 오늘 지금 컨디션 지금 다운됐다. 지금 많이 내가 저기 해줄 테니까 기다리세요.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끝!